오늘 여러분께 Be My Eyes라는 앱을 소개할게요. 이 앱은 시각장애인이 앱으로 도움을 요청하면 영상통화로 봉사자가 도움을 주는 앱입니다. 그럼 설치해 볼게요. 플레이스토어에 Be My Eyes라고 치면 이렇게 나옵니다. 설치, 열기 누르면 메인 화면이 나오고요. 밑에 시각 지원이 필요합니다. 자원봉사자로 참여하고 싶습니다. 둘 중 하나를 체크합니다. 저는 자원봉사자로. 약관 동의하고요. 주 사용 언어가 나옵니다. 저는 한국어 체크. 권한부여 체크하고 허용 누르고 이메일 수신 뭐 둘 중에 아무거나 체크하면 가입 완료. 상단에는 회원수가 나와요. 시각장애인 75만 4,633명, 자원봉사자 826만 4,652명. 중간에는 이름, 회원가입일, 언어, 한국어 이렇게 간단한 정보가 써있네요. 밑에 전화 응답 방법 안내를 클릭하면 앱 사용 방법이 나옵니다. 1단계 홈 버튼이나 잠금 버튼 누르고, 2단계 테스트 전화 받고, 3단계 이용 안내 영상을 본다. 그럼 안내에 따라 홈 버튼 누를게요. 그러면 여기 전화 받기 있죠?
Hey guys, thank you for downloading the app. Now you're ready to use it. You just need to be logged in. You
영어 나와서 당황하지 마시고요. 뭐 전화 잘 받아라. 예시 몇 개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왔습니다. 드디어 왔어요. 2.5개월 만에 전화가 왔습니다. 후기를 간단히 말하면 제가 폰을 무음으로 했는데 진동으로 왔고요. 수락을 누르니 화면이 뜨는데 제 얼굴은 안 보이고 그분이 비춰주는 화면을 보며 통화를 했습니다. 통화 종료 후 만족도 조사가 이어지고 어떤 통화 내용인지 카테고리 예시에 체크를 했습니다. 그리고 뭐 몇 월 며칠 통화했다라는 기록은 안 나옵니다. 삑, 삑.